영원아, 우리가 항상 이야기했듯이 서로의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서로가 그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고 기쁜 일이 있으면 함께 기뻐하고 힘든 일이 있으면 서로를 응원하며. 슬픈 일이 있으면 함께 슬퍼해 줄수 있는 그런 든든한 친구이자 삶의 동반자가 되었으면 좋겠어. 저도 너에게 부끄럽지 않고 든든한 멋진 남편이 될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게. 사랑한 다니아네영 다시 한번 나와 결혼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마지막으로 많이많이 많이 사랑한다. 2024년 6월 8일 너의 남편 서진이가.